북쪽에 오랑캐가 쳐들어와 평양성, 북한산성, 남한산성, 그리고 마지막 남은 감수성마저 함락이 되고 감수성 병사들은 도망길에 올랐으니.
전하, 이곳이 대갈공명이 알려준 바로 그곳이옵니다.
우리가 적들에게 쫓겨 감수성을 보러 여기까지 오다니, 여긴 어디란 말이오?
전하, 이곳은 바로 음악성이란 곳입니다.
음악성.
전하! 전하!
아니, 전하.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사옵니다, 전하.
아니, 대갈공명 꼴이 왜 이러?
이 옷은 이곳 음악성의 전통 의상이옵니다.
어, 아니 지금 시대가 무슨 시대인데?
지금이요? 소녀시대이옵니다.
아, 지금이 소녀시대요. 아니, 이 책은 김부식의 삼국사기요.
아니옵니다. 이 책은 유희열의 스케치북이옵니다.
어, 그나저나 여기 있는 이 길은 중국으로 통하는 실크로드 같소.
이 길은 음악성으로 통하는 가장 빠르지만 악한 길. 마늘 따, 구름 운자를 따 다운로드라 하옵니다.
아, 왠지 무제한으로 걷고 싶소.
예, 전하.
어, 어,
어찌됐건 이 음악성에 오셨사오니 이곳 예법에 따라 다 같이 인사 올리겠사옵니다.
예법이라.
전하, 전하.
전하,
아유, 아유 깜짝이야.
파리넬리.
너 왜 이렇게 튀어?
아, 일단 변성기가 안 와가지고.
안 온 게 아니라 못 왔겠지.
네, 전하.
전하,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이곳 음악성에는 무리를 지어 다니는 무시무시한 괴물이 있다고 들었사옵니다.
다들 조심들 하시오. 예.
어이!
오라도리 뚜비.
오랑캐.
어떻게 알았지?
아이, 오랑캐다!
아이,
아니 어떻게 알았지?
없애라!
네 이놈들 전부 다 공격을 해주겠다. 전부 공격해라.
에? 뭐, 아, 뭐, 얘 왜, 왜 혼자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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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아, 왜 이래, 왜 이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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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오바야?
아유.
너 여기 신인 아니야? 너 방송 몇 년 차인데 이렇게 오바야?
이십 년 됐다.
어! 아유, 아유, 아유. 아니, 아유 형님. 아니 방송 이십 년 되신 분이 무슨 뚜비를 하세요? 뚜비하고 무슨 연관이?
뚜비 좋아하잖아.
뚜비를 좋아해요? 뭐
뚜비두비두바빠.
아유, 웃지는 않고 박수만 치잖아요.
그러게, 이거 형님이 짰나 봐요.
아이, 아이, 그래요.
나 빈정에서 갈래. 아이.
에이, 전하! 좋소. 그렇다면 음악성의 성주 본인 소개를 하시오.
나는 음악성에서 온 김건모.
김건모. 김건모라. 사실 감수성의 병사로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 오랑캐가 된 것이냐?
내가 감수성을 떠난 이유를 말해주마. 감수왕 잘 듣거라. 난 너를 믿었던 만큼 네 친구도 믿었기에 아무런 부담 없이 네 친구를 소개시켜줬고, 그런 만남이 있은 후부터 우리는 자주 함께 만나며 다 같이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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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아이, 다시 봐. 뭐 하시는 거예요? 뭐 본인 콘서트를 하세요 여기서.
아우, 따라할 줄은 몰랐네.
아,
야, 입장 입장 바꿔 생각해봐봐. 네가 어 네가 나라면 웃을 수 있니? 어?
어?
다 같이 혼자 남는 법을 내게 가르쳐준다면 농담처럼 진다면.
아, 잠깐만. 아, 왜 자꾸 옛날 노래를 해요?
아, 민요.
민요. 혹시 신곡 없지요?
아니, 어떻게 알았지?
아, 네, 전하! 다 필요 없다. 없애버려라.
알겠습니다. 내가 상대해주지. 난 감수성 최고의 권법. 흑, 흑, 흑. 감수권으로 널 상대해주마.
나도 최고의 권법을 보여주겠다. 바람 불어와 내 몸이 날려도 당신 때문에
아니, 이게 무슨, 저기요, 저기요, 이게 무슨 권법이에요? 에? 무슨 권인데 이게?
나가수 하위권이다.
아, 아우, 아주 슬픈 권법이네.
아, 형님.
왜 슬픈 권법을 하세요?
아, 힘내세요.
마음이 아프다.
힘내세요.
저희가 화이팅 한번 해드려요.
네.
네, 여러분 어, 문자 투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하! 전하, 쓰잘데기 없, 쓰잘데기 없는 오랑캐를 잡아 싸웁니다.
백성들에게 승전보를 알리고 풍악을 울려라!
북쪽에 오랑캐가 쳐들어와 평양성, 북한산성, 남한산성, 그리고 마지막 남은 감수성마저 함락이 되고 감수성 병사들은 도망길에 올랐으니.
전하! 이곳이 대갈공명이 알려준 바로 그곳이옵니다.
아니, 적들에게 쫓겨 감수성을 버리고 여기까지 오게 되다니. 여긴 어디란 말이야?
전하, 이것은 바로 폭력성이옵니다.
폭력성!
전하!
어, 전하! 어.
대갈공명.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사옵니다.
아니, 옷이 왜 이러시오?
이거 폭력성의 전통 의상이옵니다.
어, 전통 의상. 그나저나 여기는 감수성의 경회루를 닮았소.
경회루와 비슷하나 이곳은 효자가 많다 하여 효도루라 하옵니다.
오, 왠지 무섭소.
예, 전하. 전하, 목도 축일 겸 이 술 한 잔 드시지요.
어, 이 술은 무엇이오?
이 술은 전과 김치에 인삼을 넣어 만든 전치 삼주라 하옵니다.
어, 왠지 마시고 병원에 가고 싶소.
예, 전하. 전하, 이곳 예법에 따라 인사 올리겠사옵니다.
그럽시다. 이게 뭐하는 짓이오?
이곳 폭력성의 인사법이옵니다.
어? 음, 나도 인사를 하고 싶소.
그나저나
어?
이제 다시는 감수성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사옵니다, 전하.
일이 이 지경이 될 때까지 이 장군은 뭐란 것이오? 대갈공명도 지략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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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것이오? 그리고 내시 자네도 어?
어머, 미쳤어.
아, 왜 그래?
아니, 나 좀 예민해가지고.
예이! 전하!
여보세요? 잠깐만요.
아니, 이게 무슨 소리요?
여보세요? 잠깐만요.
전하, 아마도 폭력성의 전통 놀이기구가 싸웁니다.
놀이기구라.
예. 바로 이 놀이기구에 엽전을 이렇게 넣으면
오라.
예, 그리고 바로 이 부분을 주먹으로 가격하게 되면 전투력을 측정할 수 있사옵니다.
한번 해보시오.
제가 한번 보여드리지요.
음. 아유,
아이,
너 겁먹었냐?
아니 어떻게 알았지? 오랑캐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어? 우리의 위치를 어떻게 안 것이냐?
음, 폭력성 성주가 너희들의 위치를 다 얘기해줬다.
음, 싫어.
전하, 그럴 줄 알고 성주의 아들들을 인질로 잡아두었습니다.
음. 잡아오시오.
들라라!
예! 예. 아니, 너희 누구며 너희 아버지는 누구냐?
그걸 내가 말할 것 같으냐? 우리 아버지가 너희들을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아이 어린 놈이 감히 어나자.
그 손 놓지 못하겠느냐?
아니, 넌 누구냐?
나는 이 아이들의 아빠이자 폭력성의 성주 쌍칼 박준규다.
어. 언제 쪽 쌍칼이냐?
어, 원로 배우.
이래? 이런 건방진 놈들. 자, 한꺼번에 덤벼보거라.
가자!
야, 눕혀, 눕혀, 눕혀.
야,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야,
어우야, 애들도 있는데 너무 세게 하잖아. 이렇게 하면 안 하죠.
아니, 친아들들이에요?
아, 그런데 진짜 친아들이야. 우리 큰아들 박종찬, 작은아들 박종혁.
어. 어.
인사해, 인사.
아유, 미안하네.
그러게.
우리 잘, 잘해줄게.
아이,
다시
죄송해요.
창피해.
다시 하죠.
아, 잘해드릴게, 잘해드릴게.
자, 한번 다시.
잘해드릴게. 잘해.
자, 다시 한번 덤벼보거라.
안 돼!
또 장풍!
예!
우와, 우와, 우와. 어떠냐?
유치해.
어.
아, 준경이! 아, 왜 유치해가지고 우리가 안 한다고 리허설 때 얘기했잖아요.
이거 니네 아버지가 짜온 아이디어야.
야, 이게, 야, 내가 아빠같이 열심히 짰는데 뭐 이렇게 호응이 이래. 뭐 아빠가 부끄러워?
아니, 어떻게 알았지?
아, 저, 다 필요 없다.
예!
없애버려라.
예! 잠깐! 우리가 이대로 물러날 수는 없다.
어?
이번엔 아빠와 아들의 공격!
아빠와 아들의 공격.
꿀벌 공격!
꿀벌 공격.
꿀벌 꿀벌로 변신 아니요!
꿀벌 공격. 꿀벌 꿀벌 공격?
어어어, 뭐야 이거?
꿀벌 공격. 꿀벌 공격.
자, 준비됐느냐?
됐습니다.
네.
자, 가자!
아!
꿀벌 독침!
어?
꿀벌 특전 공격!
꿀벌 꿀벌.
예이!
아, 이게
뭐야 이게? 어야, 어, 꿀벌로 벌 받았어.
전하, 아들 바보 성주가 왔사옵니다.
백성들의 승전보라 이거 풍악을 울려라!
북쪽에 오랑캐가 쳐들어와 평양성, 북한산성, 남한산성, 그리고 마지막 남은 감수성마저 함락이 되고 감수성 병사들은 도망길에 올랐으니.
전하, 이곳이 대갈공명이 알려준 바로 그곳이옵니다.
우리가 감수성을 버리고 여기까지 쫓겨오다니, 여기 무슨 성이란 말이야?
이 성은 바로 홍보성이옵니다.
어? 홍보성?
전하! 전하!
아니, 아니, 대갈공명 아니.
오셨사옵니까, 전하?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요?
이 옷은 이곳 홍보성의 전통 의상이옵니다, 전하.
전통 의상? 그나저나 오는 길에 말이요, 저기 있는 동상, 저건 무슨 동상이요?
저 동상은 이곳 홍보성 사람들이 믿는 신이옵니다.
무슨 신이요?
알지, 늠름한 름짤다 지름신이라 하옵니다.
지름신? 아녀자들이 좋아하겠어.
맞사옵니다.
음.
전하, 지금 이럴 때가 아니옵니다. 모든 적들이 전하를 노리고 있사옵니다. 어서 빨리 피하셔야 합니다.
화살이다! 아니, 어, 대갈공명!
전하 피하십시오! 대갈공명!
대갈공명 괜찮소?
어, 전 괜찮사옵니다, 전하. 어떠한 공격도 다 막아내고 예쁜 디자인에 대갈 갑옷을 입었사옵니다.
어?
아프지 않아요. 대갈 갑옷, 갑옷, 갑옷.
아이고, 무슨 갑옷을 갑옷을 팔어 왜?
아, 여기 홍보성이잖아요.
아, 예!
전하! 전하, 적들의 화살 공격을 피해 어서 방패를 드시지요.
잠깐, 또 홍보하려는 거 아니요?
아니옵니다, 전하. 전하의 안전을 위해서입니다, 전하.
좋소.
화살이야!
화살!
피하라! 쉽고 빠른 역전 대출 대갈 money money money.
아니, 대갈머니, 대갈 대리운전, 예술 어린이집은 뭐야?
저희 장모님께서 하시는 어린이집이옵니다.
아, 이게 뭐야?
예! 전하! 어, 어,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전하, 아무래도 놈들이 온 것 같사옵니다.
어, 아니 이게 무슨 소리란 말이야?
어. 어, 전하, 저기 있는 저들이 우리를 홍보성으로 안내할 것이옵니다.
갑시다.
예.
우리 장군님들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요. 제 다리만 쳐다보지 마시고요.
아니 오랑캐다.
어떻게 알았지요?
오랑캐다.
아니 어떻게 알았지?
내려.
이놈들 한 명씩 다 덤벼라. 일 대일로 남자답게 싸워 다 이겨주마.
야, 너야말로 여장이나고. 야, 그렇게까지 해서 웃기고 싶냐?
야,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네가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아, 도찐개찐.
뭐하냐? 넷이가.
야, 야.
잠깐만.
쟤 뭐하냐 근데?
뭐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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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야, 선배들 연기하는데 니네 뭐하는 거야, 신인들이?
무대에서 핸드폰 가지고
넋이
무대에서 핸드폰 가지고 뭐하는 거야? 뭐하는 놈이야? 뭐하는 놈이야?
어휴, 진짜 정신 빠져갖고 진짜.
전유성에서 온 전유성이다.
선배님, 선배님, 어, 죄송합니다. 어, 선배님, 여긴 어린 일로.
나도 웃기려고 나왔다.
아유. 아니 근데 여기는 젊은 사람들이 보는 그 시간대.
예.
어, 나이 많다고 네가 날 무시하는 모양인데 어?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되냐, 이 사람은?
누군데?
어?
어?
이외수 선생님! 어. 아, 간달프.
아, 간달프야.
아니 지금 나이 얘기하는 거야 지금 나이?
아유.
어? 내 비록 나이가 많기는 해도 내 뒤에 백만 대군이 포진해 있어.
예. 어? 아니 잠깐만.
백만 대군.
혹시 트위터 팔로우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어떻게 알았지?
아, 예! 전하! 여기 온 목적이 무엇이오?
내가 사실은 후배들한테 따끔하게 해줄 얘기가 있어서 나왔어.
아, 예.
개그 프로면 개그 프로답게 개그를 해가지고 사람들을 웃게 해야지 말이야. 가수들이나 나오게 해가지고 어? 아무나 다 나오면 이게 개나 소나 콘서트지.
죄송합니다.
개나 소나 콘서트.
네?
개나 소나 콘서트.
잠깐만. 개나 소나 콘서트 선생님이 하시는 직접 하시는 공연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알았지?
아 이게 뭐예요?
정말
안 되겠다, 붙잡아라.
예, 이리 오너라.
음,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할 말 있으면 해보시오.
내 딱 한마디만 하겠소.
그게 뭐요?
마팔 해주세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안 되겠다, 이 자리에 목을 쳐라.
예. 음. 내가 너희 놈을 단칼에.
잠깐.
응?
아,
뭐예요?
트위터에 올릴 거야.
아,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개나 소나 콘서트도 좀 올려주세요.
아, 청도에서 하는 거지.
아, 정말. 전하 나와갖고 홍보만 하는 어, 말로키 무서운 오랑캐를 잡았사옵니다.
백성들에게 승전보를 아니고 풍악을 올려라.
예.